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변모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예수님께서 이 산은 지금의 헐몬산으로 추정된다. 이 산은 이스라엘 최고봉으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이 산은 이스라엘 최고봉으로 정상 높이가 이천팔백십사 미터이며 사철 눈으로 쌓여있다. 헐몬 에이치이오엘엠오엔은 거룩하다 라는 뜻이다. 헐몬산에서 녹아내리는 물은 요단강의 소중한 수원이 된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와 요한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자 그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신 것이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영광의 형체로 바뀌시었다. 예수님께서 입으신 옷이 황홀한 광채가 나서 세상에서 그렇게 희귀할 수 없을 만큼 빛을 내고 있었다. 그곳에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 계시다. 즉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와 십자가에 대해 대화하신 것이다. 여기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을 대표하는 자들로 예수님께서는 구약 전체까지 증거하시는 분임을 알려주고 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을까? 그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슬퍼하며 절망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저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의 영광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다. 이러한 영광스러운 모습에 베드로는 여기 있는 게 좋다고 고백한다. 그러면서 초막 셋을 짓도 하나는 예수님을 위하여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다고 요망한다. 유대 나라에서는 손님의 오랜 체류를 위해서 초막을 지었다. 그래서 베드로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너무 영광스럽고 좋았기 때문에 영원히 그렇게 살고 싶어 초막을 짓겠다고 한 것이다. 성도들의 최종 목적지는 천국이다. 우리는 모두 천국으로 가고 있는 중일 것이다. 세상에서 받은 하나님의 축복이 아무리 좋더라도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머물 수는 없다. 세상에서 안주하려는 사람은 결국 천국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다. 산에 머물려고 하는 베드로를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명령하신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현세의 안일만을 추구하는 앉은뱅이 신앙을 가질 수밖에 없다.